좋다. 네이버 카페 분석하는 사람들을 운영하고 있는 스포츠 분석가 울병프로입니다. 길이 조금 많이 얼었네요. 오늘 조금 늦어서 영상 못하고 킥보드 타고 출근하려고 했는데 킥보드가 작동을 안 하네요. 그래서 뭐 겸사겸사 이렇게 뛰게 됐고요. 뛰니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길이 미끄럽습니다. 빙판길 조심하시고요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어제는 리즈 프렌 역배, 리즈 프렌은 1대1 들어왔는데 무승부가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메인으로 가져갔던 토트넘 프렌과 알제리 승은 들어왔는데 EP에서 역배, 토트넘 역배까지는 괜찮았는데 알제리가 전반에 한 골 넣었는데 헨승을 못해서 <clears throat> EP는 조금 아쉽게 됐네요. 그래도 요즘 분석의 트렌드를 어느 정도는 찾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좋은 분석, 좋은 방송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2025년도 마지막 주네요. 29, 30, 31일, 3일 남았는데 모두 마무리 잘하시고 2026년도를 잘 계획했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26년도는 더욱 많은 대박 만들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